여러분, 앞에 편 1편은 많이 보고 웃으시라고 제가 올려드린 거예요. 웃으시라고. 그 웃음 속에 정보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웃고 떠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 오늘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한번 웃으라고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사람은 주식으로 웃어야지. 뭐 개그 콘서트 한다고 웃음 나옵니까? 안 나오잖아. 맞잖아, 안 나오죠. 제가 알아요. 그거 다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 머릿속엔 다 주식밖에 안 나와있어. 안 남아있기 때문에 개그 콘서트 봤어도 어떻게? 안 재밌어. 주식으로 재밌게 하면서 수익이 나는 방법이 그게 재밌는 거야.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해드린 거예요. 제가 얼마든지 말투 바꾸고 표현, 속도 다 얼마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어떻게 항상 재밌게 주식을 재밌게 배우시라고, 재밌게 하시라고, 재밌게 집중적으로 하마. 마치 뭐 또 갑자기 집중 모드로 갔어. 앞에서 너무 좀 재밌게 잘 해드렸어. 근데 솔직히 와, 제가 느낀 게 확실히 제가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렇게 멘트를 하면서 머릿속에 있는 걸 제 노하우를 빼내면서 말을 한다는 게, 이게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설명을 하면서 막 노하우를 막 퍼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개그맨 MC들이 집에 가면 말 한마디 안 하는 이유를 제가, 아니 저는 케이블 있지만, 아니 저래 말 잘하는 사람 집에 와서 설마 말 안 할까 싶거든요. 진짜 말 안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해봤는데 진짜 힘들어. 이 말하는 거 진짜 힘들어, 여러분들. 말하는 거 진짜 힘들어. 진짜 힘들어. 근데 재밌어. 또 반대로 힘든데 중독성이 있어. 안 하면 지루해. 안 하면 뭐 아는 느낌, 찝찝한 느낌 이런 게 있어. 뭔지 아시겠죠? 뭔 말인지 알죠? 하면 힘든데 안 하면 뭔가 뭐 좀 허전한 느낌 이런 거, 말로 표현하기 힘든 거. 그래서 그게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예인들도 MC도 일 안 하고 MC 안 하고 쉬고 있으면 뭐라도 하잖아요. 처음에 좀 쉬다가 다시 또 나오잖아. 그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 제가 느껴보니까. 제가 뭐 MC를 한 것도 아니지만은, 예, 이야기는 아까 앞에 거, 이제 그거는 좀 길게 가서 여러분들이 좀 길게 보시고 돌려서 뭐 여러분은 뭐 빨리 감게 하신 분들 있을 거고 제가 다 알아. <laughs> 자, 집중 갑니다. 여러분, 제가 이날 초점 딱 해드렸죠. 딱 해드리고 눌림 기다리시라고. 어떻게 항상 1일 3일, 1일에 3일 여러분들 무조건 눌림 하루, 이틀, 3일, 길면 4일, 5일 이 안에 무조건 변동성이 나온다.
그게 전제 조건은 뭐다? 전제 조건이 있어야지. 전제 조건 없이 이런 게 말이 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추세 상승일 때 전제 조건, 하락 추세 전제 조건에 무슨 뭔 3일 뒤에 무슨 3일 뒤에 무슨 반등을 해요. 뭐 반등을 하지. 안 할 수 없지. 하죠. 당연히. 어떻게? 3일 눌림 주고 이렇게 역배열해서 눌림 줬을 때 3일 주고 나서 뭐다? 3일 주고 기술적 반등은 나오지. 그리고 또 다시 또 이틀 또 눌림 주고 어떻게? 또 기술적 반등 요래 나오지. 이건 하락 추세고, 상승 추세는 뭐다? 항상 상승이잖아. 상승 추세에서 여러분들 눌림을 줘. 시원하게 하는 딱 좋네. 아, 시원하게 이래 주는 좋아. 왠 줄 아세요? 여러분 아시잖아. 밴드 공간이 커지잖아. 눌림을 크게 팍 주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크잖아. 야를 짧게 짧게 줘버리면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 자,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줬어. 눌림을 3일 하나 둘 세 개 줬어. 그럼 올라갈 수 있는 공간 요거밖에 없어. 한 2%밖에 안 돼. 제가 이런 거 싫어한다 했잖아. 뭐다? 시원하게 빵 주고 이렇게 빵 주고, 이게 기술적 반등이라는 거야. 살짝 주고 또 빵 때리, 또 빵 때리 이렇게. 그 대신 단봉이잖아. 빵빵 때리는데 위아래 변동성만 심하지 단봉이야. 이 변동성이 심해. 아래 위로 변동성이 여러분 몇 프로야? 뭐 8%야. 이게 8%짜리야. 하루에 8%, 8%. 크다면 크죠? 이것도 크지. 이건 하루에 10%야. 하루에 변동성이 10%. 여러분 하루에 10% 수익 나기도 힘든데 하루에 변동성이 10%야. 위아래 막 잡아 흔든 게. 뭔지 알겠죠? 그래서 윗꼬리 아랫꼬리 생기는 거라. 그래서 항상 아랫꼬리에 사면 무조건 수익이야. 음봉이든 양봉이든 무조건 아랫꼬리에 사면 수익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양봉에 무조건 아랫꼬리 안 사잖아. 항상 몸통에 사잖아. 몸통에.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러면 안 돼. 항상 어떻게? 제가 항상 말하잖아. 이 분봉 보면 다 이게 다 횡보가 나와. 여기 이 아랫꼬리 있죠? 이게 꽁지만 이렇게 봐봐요, 여러분들. 꽁지만 이렇게 뽕 찍고 바로 이렇게 뽕 간 게 아니야. 이렇게 간 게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내려왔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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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한다고. 밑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했을 거라고요. 안 봐도 알아야 돼. 요렇게 하면 요렇게 횡보하잖아. 요때 매수하는 거야, 항상. 그럼 여기 요 아래 꼬리란 말이야. 아래 꼬리 횡보할 때 사갖고 하면 무조건 여러분 계좌는 빨간불이야. 이 횡보해갖고 야가 깨고 내려가면 뭐예요? 여기서 손절이지. 쳐다볼 거 뭐 있어. 근데 여기서 계속 지지를 한다는 얘기는 뭐다? 여러분들 지지저항 알죠? 여기서 지지한다는 얘기는 야는 올라간다는 얘기야. 뭐가 붙으면? 거래량이 붙으면, 거래량이 붙으면 MACD 상승 돌고 이 박스권 안에서 MACD가 계속 위아래 움직이면서 이렇게 양봉을 싹 돌올리건 말이야. 그러면서 야도 음봉에서 양봉을 돌아설 거란 말이야. 그때 가면 매수가 음봉이 딱 돌아서는 순간 매수하면 무조건 다 수익이야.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고수야. 10종목 들어가면 10종목 다 수익이야. 무조건 100% 다 수익. 지금 이 이야기 이제 리뷰가 좀 안 들어갔는데, 눌림 주고 수익 드셨다고 축하. 이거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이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요런 요 다음이 이게 중요하잖아. 앞에 봤으니까. 그럼 이게 어떤 패턴이에요? 지금 이 패턴이에요. 지금 제가 말한 이런 눌림 패턴이에요. 어떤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내가 쓴다, 이러면. 하락 추세 패턴이에요. 상승해서 눌림줄 패턴이에요. 맞춰야지. 상승해서 눌림 주다가 지금 오늘 21% 몇 프로야? 22% 수익 먹었잖아요. 22%, 22%, 22% 먹었잖아. 일주일에 아까 31%인가 32% 먹었잖아. 쪽팔리게 하루 상한가도 수두룩한데. 장 요즘 상한가도 잘 안 나와. 잡주 빼고는. 눈에 확확 들어야죠. 수거. 그냥 쭉쭉 그냥 내가 펴서 그냥 쭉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잘 봐봐요. 그냥. 이 외국인들이 여러분은 내리 팔았고 누적 수급률이 여러분들 누적 수급률 너 이리 와봐. 날짜 바꿔보자. 날짜 언제부터 해볼까? 8월 이날부터. 그래. 뭐 8월달도 끝나가네 이제. 끝나가네. <laughs> 8월달도 끝나가네. 누적 8월부터 8월 28일까지 누적 수급률 잘 들어요. 지금부터 외국인 내리 지금 계속 사. 줄여볼까요? 자, 8월 1일 안에 8월 한 10일부터 해볼까? 누적 수급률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8월 10일부터. 왜냐 매수 매도가 있었으니까 8월 10일부터 하지 말까? 더 땡겨볼까? 8월 한 에이 열반데 18일 해보자. 씨. <laughs> 오늘 28일이니까 18일. 18일 누적 수급률 봐봐요. 어마어마하게 막 그냥 깔렸어. 에이씨 이라니까 기관 수급이 사라져버렸네. 11일부터 하자. 에이 안되겠다. 8월 4일부터 해보자. 8월 4일부터 누적 수급률 이빠이네. 됐어. 한 달 매집하면 되지 뭐. 아, 이게 외국인은 가는 거야. 뭐 딴 것도 필요 없어. 아이 기분 나쁘네 또 이러니까. 11일 한번 가보자. 그래도 누적 수급률 그래도 쌓이네. 쌓여있네. 됐어. 이렇게 해서 체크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체크를 했을 때 이 수급이 빠져나가면 안 돼. 들어와 있어야 돼. 계속 들어와야 된다고. 제가 지금 하루 넘어갔는데 더 늘어났어. 13일 또 빠져나갔다가 에이 나쁜 놈들. 15일 빠져나간다. 외국인은 계속 사. 이게 또 뭔 일 있나 막 자꾸 사. 더 사. 외국인은. 근데 기간이 또 저번 주 금요일부터 막 담기 시작했네. 아니 너 마음대로 해. 담으려면 담든가 말든가. 담아. 중요한 건 외국인 기관 같이 담으면 좋은데 이때 두 상극이라서 이놈이 팔아나가면 여러분이 산단 말이야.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 여러분이 여기 낚인단 말이야. 내리 지금 3일 샀죠. 내리 3일 샀기 때문에 어떻게? 시간 외에도 보합, 아, 보합이야. 한 시계 봐서 그냥 외국인 기관 쌍끌이 수급, 그냥 쌍끌이 수급, 쌍끌이 수급, 금융투자 보험, 그다음 연기금, 여러분 돈 있죠? 연기금, 연기금, 금융투자까지 사고, 연기금도 쌍끌이 매수, 기타 법인 내 외국인, 그냥 다 샀어. 다 샀어. 다 샀으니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냥 막 사는 게 아니고, 쏠리더, 차트 피 드릴게, 차트. 여러분들. 아따, 씨, 얼마나 열변을 통했노, 내가 막 피토하겠다. 여러분, 피토하겠어. <laughs> 약 좀 사줘, 약 좀. <laughs> 벌써 주문했어요. 벌써 주문해갖고 벌써 왔어. 비타민 ABCD부터 해갖고 뭐 종류별로 하도 나가기 귀찮아서 <laughs> 홈쇼핑에서 주문했어요. 홈쇼핑으로. <laughs> 아이고 또 홈쇼핑 이야기하고 있어. 맛있었어, 마이 홈쇼핑에서. 이런 행복을 여러분은 못 기다리는 거야. 이런 걸. 길어봤자 며칠 낸다고. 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딱 2주야. 2주만 기다리면 여러분 수익 이런 걸 아는데 이걸 못 먹어. 이걸 못 먹어. 이걸. 그리고 요 일주일 이런 걸 4일, 이 4일을 못 기다려. 4일을. 제 유튜브 보고 4일을 못 기다려갖고, 이 일주일 동안 이 장도 안 좋은데 일주일 동안 맨날 하루에 상한가만 자꾸 샀고, 일주일에 상한가 먹으면 됐지. 일주일에 상한가 30% 먹으면 thank you 아니에요. Thank you. 일주일에. 추세가 내가 여러분에게 항상 말씀드렸잖아. 이 정배열에, 역배열에서 매수해갖고 추세 타고 계속 정배열로 올라간다고 이런 눌림 주고, 이 21선만, 33일선만 안 깨면 추세 타고 올라가서 이게 뭐다? 하락 변곡점이잖아요. 고점에서 눌림 3일, 하루 이틀 3일 나오면 눌림 나온다고. 앞에 유튜브 찾아보세요. 눌림 나오고 21선 지지받으면 추세 그대로 다시 살아난다고. 여기서 이까지 밴드 공간이 먹을 게 있다 없다 제가 한번 올려드렸잖아. 내려오면. 그래서 많이 내려, 이양 내려오고 팍팍 내려와야 된다고. 시원하게 빼줘야 된다고. 시원하게 이렇게 시원하게 빼주고 시원하게 먹을 게 이렇게 주는 거야. 오늘 어디 간 줄 알아요? 여러분들? 여기 밴드야. 여기 밴드 박히고 밴드는 여기 있어. 그러면서 밴드는 여기 있는데 밴드 안에 더 들어왔어. 더 밀었다고. 그러면 어떻게? 이후에 먹을 게 있다 없다. 밴드 바깥에까지 제가 옆에다 그릴게요. 밴드 여기 있어. 이까지 먹을 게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지. 내일 당장 거래량 빵 터져서 주든지. 잘 들어요. 아니면 눌림을 또 주든지. 1일에 3일.
왜냐? 밴드 공간을 더 크게 만들어야지 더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여러분들. 기간 조정 주면 줄수록 더 좋은 거야. 4일, 5일 주고 또 이렇게 상한가 22%, 25% 여러분 좋아하는 거 20% 이상 넘어가는 거 좋아하잖아. 이렇게 팍 주면 또 여기 요런 모양이 나오는 거야. 요렇게 눌림을 주면서 요렇게 가다가 빵 주고 빵, 빵, 빵 이렇게 요렇게 줬으니까 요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 요 캔들이 여기 뭐다? 요런 봉이었다고요. 요 봉이었다고. 그러면서 다시 도치를 만들었다고. 도치를 요렇게. 그 다음날 또 다시 이만하 줬다고. 줬다가 다시 또 이렇게 내렸다고. 이렇게 이해하시죠? 이래 보시면 여러분들 solid에서 무슨 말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야. 지금 일봉에 MACD 앉아 돌아섰어. oscillator도 앉아 돌아섰어. 요 패턴 나올 확률이 높겠네. 패턴으로 그리면 요 패턴. 장에 따라 장이 좋으면 바로 그냥 수익 바로 주겠네. 월요일날. 장이 좋아야지. 장도 좋고 거래량도 붙어야 되고. 거래량 없으면 안 돼. 거래대금 없으면 안 돼. 근데 5MA도 벌써 붙었기 때문에 이 거래량 붙기가 쉽지. 거래량도 얼마 안 터졌어. 제가 안 봐도 비디오라. 많이 터졌네. <laughs> 많이 터졌어. 많이 터졌는데 중요한 팩트는 뭐다? 여러분 빼고 다 받아갔어. 어떤 인간들이 볼까요? 외국인, 기관, 투신, 사모펀드, ALI 인간들 다 샀네. 뭐 금융투자, 보험, 연기금, 기타, 내 외국인까지 오늘 싹 여러분 빼고 싹 다 사갔어. 이것들이 물량바지 다 받아갔다고요. 다 받아가고 누적 수급률도 뭐다? 여러분 빼고 다 누적 수급률도 다 받아갔어. 다 그냥 쭉쭉쭉쭉 해놓으면 결국엔 외국인 여러분 물량 다 받아갔네. 뭐 다 뺏어갔네. 뭐 다 뺏겼네. 여러분들 오늘 또 상관없어. 뺏기면 여러분 어떻게 보합이나 눌리면서 사시면 돼. 걱정할 거 없어. 1% 적게 먹으면 되지 뭐. 상관있나? 맞죠? 일단 solid 제가 하나 올리면 solid 갖고 이렇게 길게 설명했나? 이게 교육도 들어가서 그래. 무조건 추세 살아나는 건 요거 21선 골든선 깨면 안 돼. 1차, 2차 요거에 33일선 깨면 안 돼. 절대. 주말에 공부하시라고. 항상 차트 흐름을. 그리고 매수 들어간 타점도 초보분들도 그렇고 아닌 분도 앞에 못 찾으면 수익 줄 때 어떻게 주는지 잘 보시라고. 잘 봐봐요. 집중해서. 농담 아니고 지금 제가 지금 진중하게 지금 제가 제 시간을 투자해가면서 여러분이 지금 집중해 드린데 돈 받는 것도 내가 아니 뭐 돈 필요도 없단마는 뭐 돈, 예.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여태부터 보면 되는 거야. 그냥 추세하신 분은 난 단타보다 선행이 좋다. MACD 그냥 MACD oscillator 그냥 돌아설 때부터 보시면 돼. 기준은 뭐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요 타점에 하면 이틀 사니까 에이씨 이틀 눌린 줄에 짜증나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안 되는 거야. 그럼 매도하고 나가잖아. 여러분 매도하고 나니까 또 가재. 항상 그렇죠. 잘 안 봐도 알지. 그걸 왜냐, MACD oscillator 기법을 몰라서 그래. 아니 밴드에 나갔다가 당연히 나가면 들어오는 걸 기본 알고 있어야 돼. 1차 밴드 나가면 들어온다. 밴드 나가면 들어온다. 그래서 추세 타고 올라가도 단봉을 타고 올라가면 제가 제일 좋은 거 했죠. 단봉 타고 올라가면요, 그 수익은 어마어마해. 이 수익률은 어마어마해요. 이런 양봉 하나보다 이런 수익률이 더 좋다고. 이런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고. 이렇게 단봉을 타고 올라가, 아이씨 말 안 들어. 이렇게 올라가는 수익률이 엄청나게 크다고요. 어마어마해. 한번 보여드릴까요? 가격 5,800원, 8,000원. 봐요. 이게 훨씬 크잖아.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게 훨씬 크죠, 수익률. 이까지 더 올라가 볼까? 여기 가면 어떡해? 8,500원, 6,000원에 8,500원이야. 훨씬 크다고, 점진적으로. 근데 여러분 솔직히 한 말 대놓고, 에이, 대놓고 나도 그렇지. 대놓고 솔직히 상한가 낫죠 뭐. 에이, 뭐 이게 더 뭐 좋아. 상한가 먹고 눌림 받고 다시 눌림 받고 이렇게 상한가 먹는 게 낫지 뭐. 맞죠? 다 똑같지 뭐. <laughs> 항상 거래량 앞전 거래량보다 넘어서는 거 보고, 항상 거래량 보고 눌림 받을 때 항상 눌림 거래량 줄여야 되고, 항상 거래량 늘어야 되고, 이렇게 거래량 한번 터지면 눌림이 나온다고. 그 대신 거래량이 줄여야 돼. 줄고 그 다음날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만큼 줄여주면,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이렇게 거래량이 딱 줄어주면 그 다음날 거래량이 앞전보다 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쉽잖아. 그래서 제가 항상 거래량 줄은 종목에 추세 상승에 거래량 줄고 앞전 거래량보다 줄고 앞전 거래량 넘어서는 종목 좋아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무조건 수익이야. 거의 100종목 중에 99는 다 수익이야. 항상. 이거만 아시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 다 낼 수 있어. 그러다가 여러분 원하는 다른 부티클 세력들, 주포들이 들어왔을 때는 이 거래량보다 더 붙는 막 이만한 거래량이 붙어. 그럼 이런 캔들이 아니고 이렇게 밴드 나가는 캔들이 붙는다고. 그건 여러분 돈으로 하는 게 아니야. 이해가시죠? 그냥 단타 잘 못하고 추세매매 하고 싶은 분들은 제 매도로 하시면 그냥 쭉쭉쭉 수익 나. 그럼 아가씨가 밴드 나가면 밴드 들어오는구나. 그러니까 항상 나가면 수익 실현하고 밴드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밴드 나가잖아. 쌍봉 뜨고, 쌍봉 떠도 수익 실현, 밴드 나가도 수익 실현. 고점은 못 두잖아. 쌍키스 하잖아. 키스. 그럼 눌림 내려오잖아. 이렇게 눌림 내려오고 난 뒤에 앞전 거래량을 뭐다? 딱 눈에 보여야지. 양봉이 딱 뜨면서 창창 양음 양음 패턴. 양음 양음 패턴이 중요해요. 그걸 아이고, 여러분 차트 찾아봐. 양음 양음 패턴에서 추세가 올라가는 종목이 많은지 적은지 됐다 많아요. 종목 엄청나게 많아.
아니, 중요한 패턴은 뭐다? 지금 방금 이야기한 거는 월요일날 수급이 좋으면 바로 그냥 저 아가씨가 밴드 뚫고 나갈 수 있고요. 수급이 낙하면 장 대외적인 여러 가지 변수가 있잖아. 주말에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몰라. 코로나 터지면 이런 거는 그냥 쉬어가고, 코로나 좀 어떻게 대박 나는 거야. 그냥 막 날아가. 그냥 막 코로나 쪽만 날아가는 거야. 여러분 코로나 관련된 종목 알죠? 막 제약, 바이오, 의약품, 그냥 코로나 진단 키트 어려부터 해갖고 제약주 막 그냥 폭발 나는 거야. 근데 확진자가 좀 줄어 가면 안 돼. 다른 종목 살짝 살짝 움직이는 거야. 그러나 그 종목만 가는 게 아니야. 가치가 종목이 계속 쉽게 말해서 변동성이 이렇게 변동성이 양봉 있으면 이렇게 음봉 양봉 이렇게 겹쳐서 간다고. 이렇게 있으면 양봉과 음봉이 이렇게 겹친다고요. 종목이 따로따로 하는 게 야만 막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대형주 중형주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제가 말한 게 있죠. 여러분들 제약, 재택근무, 교육, 마스크 딱 정해져 있잖아. 지금 제가 지금 말한 거 있잖아. 제약, 자, 바이오, 제약, 의료기기, 진단키트, 코로나 관련주, 이게 메인이고, 그 다음에 재택근무도 많이 가겠죠. 그 다음에 교육도 많이 가겠죠. 움직이겠죠. 순환매 돈다. 무조건 순환매 돌아. 교육. 그 다음 뭐다? 마스크. 그리고 이제 뭐 수소차, 전기차 이런 것도 순환매 돌면서 갈 끼고, 이렇게 이제 장이 돈다고요. 막 여기저기 중구난방 막 저거 마음대로 가. 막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나 요 팩트 안에서 움직인다고. 요 섹터 안에서 움직이면서, 제가 말한 요 섹터 안에 움직이면서 이는 것들이 찌끔찌끔씩 움직인다고. 소수 하나씩 하나씩. 근데 이거는 몇 개다? 100개 중에 한 개씩. 100개 중에 이만한 한 개 중에서 요만한 한 개씩 밖에 안 움직여. 근데 여기 메인은 이거야. 그냥 이 메인은 이거야. 여기 제가 말한 거 메인은 이 속에서 움직여. 소부장, 뭐 반도체 이런 거 있잖아요. 요 속에서 움직인다고. 또 여러분 제가 앞에 올려드린 거 있죠. 현대차, 기아차도 살짝 살짝 보시고, 그것도 오늘 수익 많이 났잖아. 이번 주에도 현대차, 기아차. 여러분들 머릿속 까먹죠. 나는 그 홀딩을 계속 가지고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단타를 많이 치니까 안 가지고 계신 분도 많을 거야. 그래서 잘 안 올려드려. 올려드릴까? 요거는 순환매를 도니까 공부하시라고, 집중해서 공부하시라고. 무슨 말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라. 와, 짧게 하려고 하면 진짜 길다. 아우, 영화 봐야 되는데. <laughs> 짧게 짧게 해드릴게요. 공부하시라고 주말에. 제가 말씀드린 거 돌려서 보시고 주말에 한번 종목별로 한번 봐봐요. 어떻게 흐름이 움직이는지 보면, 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변동성 이래 심하구나. 눈에 확 들어오실 거라고요. 올려드릴게요.